아니, 살, 살인자는, 아니, 정대세인데, 아까 그러니까 이름이 정대세였잖아. 아, 저놈 잡으라고 준 거라고? 커허. 안 돼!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내가, 아니, 내가 지금 정신이 빠졌네. 안 돼요. 다른 사람, 아, 정대세. 정대세 아오지야? 아, 그렇구나. 저 사람 잡으라고. 아이, 됐습니다. 뭐, 다 같은, 지금, 어? 헬북한에서 살고 있는데, 지금. 헬북한에 살고 있는데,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하다고. 예, 예, 빨리, 빨리, 빨리 가세요. 아이고, 어쩔 수 없네. 자, 다음, 다음. 어서 오세요. 나 지금 기분이 안 좋으니까, 빨리 와, 빨리. 머리 스타일 다, 아니, 아니야. 아니, 머리 스타일은 좀 바뀔 수도 있어요. 머리 스타일은 좀 바뀔 수도 있지. 봐봐. 데이트 일치 안 되잖아요. 십사 일, 십구 일, 다르한, 몽골엔 다르한이 있지. 자, 다음, 다음. 아니, 머리 스타일은 좀 다를 수도 있. 아, 만기일이 뭐냐. 아, 만료. 그리고 이건 뭐야? 개성, 조선. 맞고, 생년월일, 맞고, 맞고, 맞네, 맞네. 허가. 자, 가요. 이름이 달라? 이름이 다르다고? 아니, 이름이 병현리. 아, 이제 이름까지 봐야 돼? 소비에트의 복제, 독재에서 벗어나서 북한으로 온 거야? 아니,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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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두 번째 엔딩 몰라 그래. 두 번째 엔딩 몰라고. 자, 다음. 이거 경고를 너무 많이 받는 것 같다. 경고를 아오지 가는 거 아니야? 야, 규정집, 규정집, 규정집. 빨리, 빨리, 빨리. 입국 허가서. 어쩔 수 없었다고? 나도 어쩔 수 없어요. 나도 어쩔 수 없어. 동무가 날 죽인 거야. 빨리, 빨리. 너는 나를 죽이는 거야. 너는 나를 죽이는 거예요. 너는 나를 죽이는 거예요. 미연시, 이게 미연시지, 이게.
조선을 지나가려고 왔다. 타이완. 이틀 정도. 음. 화숙김. 남자. 의심이 가는데 지금. 의심이 가. 하지만 의심만으로 사람을 통과시키지 않을 순 없죠. 자, 다음 와주세요. 다음. 나도 지금 굶어 죽게 생겼어. 나도. 나도 소련으로 돌아가면 죽는다고? 난 집에 돌아가면 죽을 수도 있어 지금. 세 달 정도. 자, 김영배 씨. 김영배 씨. 맞네요. 맞네요. 아이고, 여권에 문제 없습니다. 통과해주세요. 음흠, 통과해주세요. 의심감 확인을 했는데, 확인을 하면은 이게 돈이, 돈이 좀 없는데? 돈이 없어진디? 빨리빨리 통과를 시켜야 나한테 돈이 오지. 귀화하려고 왔다. 영종김. 야, 생긴 게 좀 다른 것 같다. 생긴 게 좀 다른 것 같아. 사진과는 딴판인데 힘든 세월을 보내서 그렇다. 손가락 무늬. 야, 찍어봐. 찍어봐. 뭐야? 뭔데 이게? 아, 힘든 세월을 보내셨구나. 힘든 세월을 보내셨네. 일치하네. 문제없네. 문제없네. 통과하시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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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없네. 왜, 왜? 맞잖아. 맞잖아. 아, 조회 불가요? 아, 나 문제없다고 뜬 줄 알았는데? 조회 불가라고 떴다고? 아닌데? 뭐요? 아, 또 이렇게 멍 때리다가. 아니, 아까는 그게 맞아. 아까는, 아까는 경고문이 안 날아왔잖아. 근데 아까 그 이름 그게 경고문이 날아왔지. 이게 이- 뭐야? 나를 지금 혼란스럽게 만들라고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이 멍 때리다가 지금 이름 못 봤잖아. 아이, 빨리 가요, 빨리. <laughs> 아, 진짜. 아, 여권 만료야 또? 이거 아우쟁인데? 아우쟁인데 이거? 벌금? 벌금으로 많이 까였네. 차단소 개조. 저축금 다 까였네. 아니야, 아니야. 아직 그래도 남아있어. 남아있어. 좋아. 취업난. 일자리 더욱 줄어들어. 축구선수 정대세. 북- 중국에서 발견. 뭔가 아까 통과한 사람은 그 그냥 일반인 정대세야.
여행자. 여행자는 유효한 노동허가서가 필요합니다. 노동우리에 입국하려고 하는 여행자는 노동허가서가 필요하다. 알겠습니다. 자, 규정집. 노동허가서 이렇게 생겼네. 자, 제출하라오. 노동허가서 기한 삼십 일? 어, 삼십 일. 삼십 일? 삼십 일이라고? 일치하네. 어허. 입국 허가서 필요, 입국 허가서 맞고, 청일나 맞고, 한 달. 체류기간, 잠깐만. 야, 한 달이라고? 체류기간이? 아, 아, 괜찮아요? 청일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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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 왜 그러냐? 아까. 왜 그래? 지금. 입국 만기? 입국 만기 왜? 입국 만기 맞잖아. 입국 만기 맞잖아. 그래. 맞아. 맞다니까? 그러니까, 한 달. 이게 시간이 간다, 시간이 간다. 예, 틀리더라도 일단 줘야 돼. 다음. 자, 노동허가서 직업을 구하려고 왔다. 체류기간은 여섯 달 정도다. 이게 되게 좀 특이하다. 이 사람 이거 왜 주냐? 여기, 여기서 일하려고? 자, 여권 맞고, 입국 만기 맞고. 그러니까, 아, 입국, 입국 만기랑 입국, 입국 만기. 그러니까 입국할 때의 그 만기일이고, 체류 기간은 좀 다른 문제지. 자, 입국 허가. 빨리, 빨리. 이거 왜 손이 좀 느려졌어. 오, 동현신. 동현신. 그러니까 지금, 야, 시간이 가고 있잖아, 시간이. 그러니까 이 사람 거를 찍지 말아달라 이 말 아니야, 지금. 그런 거 아니야? 찍지 말아달라? 찍지 말아달라 그 얘기 아니야? 어? 지금 찍지 말아달라 그 얘기잖아. 동현신이라는 사람 거를.
그죠? 그러니까 내, 내 임의로 찍, 찍지 말아달라 그 얘기 아니야. 여권 통과하라우. 뭐야? 잠깐만. 이게, 어, 상관없나? 이거 상관없어요? 생년월일이 다르진 않고. 남포. 그 입국 목적이 노동인 경우만 찍는다. 아이, 할아버지 또 왔네. 이거 배경음악이 없나 지금? 벌거숭이는 뭐야? 할아버지. 오, 서울 사람이었어. 그런데 외국인은 입국 허가서를 소지해야 됩니다. 빨리, 야, 할아버지 뭐 하세요? 야, 입국 거부. 나가, 그냥. 할아버지, 가세요. 가, 가, 가. 빨리 좀 가, 좀. 나 시간 없어. 나 돈 벌어야 돼, 돈 벌어야 돼. 무슨 암행어사도 아니고, 암행어사 아니요? 저 할아버지? 노영기 씨. 아내와 함께 살려고 왔지. 뭐 하십니까, 지금? 여권 안 주세요? 아니, 이게 아니잖아. 아니, 이게 아니잖아. 그래, 여권. 빨리 줘요, 빨리. 시간 없어. 뭐? 뭐라고? 뭐, 뭐 하는 거야? 장난해? 빨리. 빨리, 빨리 다음, 와, 빨리 와주세요. 다음. 이렇게 많아, 기다리는 사람이. 여권. 그래, 이 사람은 여권 제출하는구만. 동현신. 크, 또 이제, 아, 어떻게 해야 되냐. 나도 그래도 딸 자, 처자식 있는 몸인데, 이렇게 사람을 부려먹는 사람을 통과시키면 되겠냐? 안 되겠다. 야, 너는 못 가겠다. 내가 그래도 양심이 있는 사람인데, 동현신이라는 동무가 자매한테 좋은, 믿을 수 없는 사람이고 좋은 일자리에 소개시켜준다고 하면은 내가 통과를 시켜줄 수는 없지. 안 그래요? 어떻게 저런 사람을 통과를 시켜줘. 나도 그래도 처자식이 있는 사람인데. 구십 일쯤? 구십 일쯤 간다. 기한, 기한도 정확하고. 아, 지금, 지금 심경이 복잡해지니까 이게 이 글자가 잘 안, 글자가 잘 안 보여. 이게, 이게, 이거 진짜 샅샅이 뒤져야 되는데 글자가 잘 안 보여. 이거 뭐야 대체 분홍빛. 자매였어?
아니, 그리고 한 사람 말만 듣고 이게 어떻게 그거를 합니까? 어, 여행 목적입니까? 여행 목적이다. 민병관 씨, 민병관 씨. 베이징, 베이징 사람이군요. 자, 통과합니다. 가세요. 아, 이게 진짜 가슴이 아프다. 가슴이 아파. 안 봐. 이제 안 볼 거야. 한 곳에다 치워놔. 박남철 씨, 직업을 구하려고 왔다. 노동자는 노-, 노동허가서를 소지해야 합니다. 만날 사람이 있다. 어, 가세요. 예, 가. 중국을 위하여 오메.
아까 그 보내준 놈이.
아니야, 아까 보내준 놈 아니야. 아까 보내준 놈 아니야. 이건 뭐예요? 스페이스는? 뭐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써, 이 새끼들은? 야, 이 무슨 게임 오버야. 게임 오버 아니야. 스페이스 뭐야, 이거? 뭐야, 이 스페이스는? 아직 엔딩 아니지. 지금 다 괜찮은 상태니까 난방 좀 덜 떼도 돼. 조선 차단소 또다시 공격받다. 매춘업소의 무희가 죽. <laughs> 아까 내가 걔 통과시켜줘서 죽은 거야? 아니지? 아, 아까 내가 직장 개조했어? 아, 맞다. 차단소 개조했지. 그래, 차단소 개조했어. 그럼 총 주나? 스페이스 누르면 된다고? 오, 아, 아니잖아. 중국 사람들 전부를 몸수색하라고? 이게 중국 사람이잖아. 몸수색 어떻게 해? 몸수색? 몸수색 어떻게 합니까? 아, 잠깐. 아이씨. 야, 몸수색 어떻게 하냐? 이렇게. 그리고 하고 있는 동안 이걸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음, 괜찮아요. 여자구나. 여잔데? 어, 몸도 여자고. 맞지? 이거는? 잠깐만, 헷갈려. 야, 노동허가선 있냐? 어, 괜찮다. 어, 통과지, 통과. 아, 지금 시간이 없네. 시간, 시간, 시간 너무 많이 갔다. 자, 자, 다음. 아, 사진 뒷면? 에이, 괜찮겠지. 사진 뒷면까지는. 울란바토르. 일 년 정도 업무 차 왔다. 허가서를 항상 지니고 다니라. 맞고, 원복김. 원복김 맞죠? 원복김 맞고, 울란바토르. 남자? 남자라고? 어, 남자일 수도 있잖아. 남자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아, 빨리 좀 찍어요, 좀. 아이, 거의, 남자였네. 그래, 남자잖아. 그래. 그니까, 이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남자일 수도 있는 거. 빨리 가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유, 그, 우리 시청자들 말이야. 어? 그 편견에 사로잡혀가지고. 정근기, 왜 이 사람도 여자라고 해보지 그래? 어? 이틀 정도? 만료일. 맞고, 정근김. 오케이. 지나가세요. 응? 지나가. 뭐야 또. 아, 중국 사람이었지. 아, 중국 사람이었지. 아, 중국 사람. 중국 사람! 짱꼴라 새끼들. 몸수색 좀 바꾸고 가, 좀. 너도 가고, 빨리 가고. 또 남자? 야, 그니까, 남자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이, 진짜. 그, 넌 왜 머리가 그동안 너무 많이 빠졌어, 너는. 어? 머리가 왜 그렇게 많이 빠졌어? 성형수술했다고? 근데 머리가 왜 빠져, 임마, 머리가. 머리가 왜 빠져? 성형수술했는데 머리가 왜 빠지냐고. 기록과 일치해야 된다고? 일치하지 않잖아, 이씨. 넌 안 되겠다, 너는. 넌 뭐 하는 놈인지 모르겠는데, 너는 거의 아오지행이야, 지금. 야, 넌 아오지다. 내가 지금 기분이 몹시 안 좋아서. 넌 아오지야, 임마.
그냥 통과시켜달라고? 아오지 그래. 너는 너, 넌 아오지다 임마. 무슨 일이냐고? 아오지 아오지 일이야 임마. 탄광일이야 임마. 빨리 가. 다음. 아오지로 간 놈 땀이 마르기 전에 다음 놈 들어와. 빨리 들어와. 완수킴. 이민 왔다. 그럼 무기한이지. 무기한. 자, 만료일 만료일은 필요 없고. 자, 여권번호 맞고 맞고. 넌 또 왜 머리가 또 이씨. 아, 일치한 거야? 이게 일치하는 거야? 하여간 이 새끼들. 자, 빨리 빨리 들어가 버려. 빨리. 빨리 들어가 버려. 빨리. 야, 뭔데 또? 이름? 이름이 씨발 일치하지 않았다고? 풍이고. 이제 이름도 다 봐야지. 너 베이징, 너 베이징 친구, 너 베이징. 자, 수색에 협조해줘라. 난 그동안 여권 보고 있을 테니까 수색에 협조해줘. 아까 그 세 달 머무른다 그랬지? 아까 저 친구 세 달 머무른다 했었지? 남자 맞고. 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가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야야 이거 어떻게?